그래서 이번에는 이게 대두시티인가요? 아니면 대도시티인가요? 저게?
델도.
아니면 데드 오 시티인가요? 그건 중요하지 않죠. ADHD를 앓고 있는 모드고요. 저희가 이 모드를 전에도 몇 번 해봤는데 이 모드는 진짜 진짜 막장 모드지 않나.
정말 막장이에요, 일꾼 빼고.
예. 아파로님 서포터 가입 고맙습니다. 엔천님 시점 가도록 하고요.
네.
엔천님 오늘 뭐 저녁 드시고 왔는데 뭐 반찬 뭐 드셨어요?
카레요.
카레!
카레.
어떤 카레요?
3분.
3분. 역시 카레는 3분이죠. 인도에서도 3분 카레 먹잖아요. 만들어 먹기 귀찮아가지고.
아, 인도에까지 간 거예요, 오뚜기가?
어.
그럼요.
와.
어떻게 만능설 모릅니까, 여러분들.
<laughs>
만능이긴 하지, 오뚜기.
벌써 여름이 다 갔나 보다.
아직 멀었는데.
매미가 안 울어요.
매미 안 운다고 여름이 안 간 거라고 생각하진 마.
와, 저기 밑에, 저기 밑에.
매미가 울지 않는다고 해서 여름이 지나간 거는 아니죠.
네, 아니죠.
네. 와, 저기 밑에 보세요. 저기 바이킹 날아간.
마치 저 존논리는 겨울에 눈이 오지 않는다고 겨울이 갔다는 논리 아닙니까?
그렇죠.
<laughs> 에, 아예 그건 안 났네.
눈사람한테 기싸대기 맞을 소리 하고 있네. 씨발 새끼.
<laughs>
둔 사람이 얼마나 노하셨으면.
아, 웃겨.
웃을 일 아니야.
웃기면 웃어야지.
일단 초반에는 너무 개노잼이기 때문에 저희가 수다를 좀 떨도록 하고요.
넌,
아파로님께서 드디어 공유를 구매하셨다고 합니다. 축하합니다. 요즘에 또 세일 기간이라서 예, 이런 기회에 또 스타크래프트 구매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
아, 맞다. 세일이었지?
<coughs> 여러분들.
이런 기회에 오버워치를 구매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새로운 영웅은 언제나 환영이야.
네?
너만 빼.
나만 빼고.
일단 질럿이 하나 나왔거든요. 질럿 좀 비춰주실래요, 엔천님? 예.
자기 거 때렸어. <laughs>
질럿이 얘가 눈이 안 보이는 대로 보내놔야 돼.
이 모드만 하면 여러분들께서 APM을 일단 100을 찍고 시작하시더라고요. 정말 저번에는 보니까 500몇을 찍으신 분도 계셨어요.
어,
질럿 H를 찍어놔도 효과가 없던 걸로 알고 있는데.
H 눌러도 금직입니다, 이게.
그렇죠. 어허.
위쪽에도 한번 볼 수 있을까요? 위쪽에 지금
아, 네.
위쪽에는 지금 테크를 좀 더 빠르게 갈 생각인 것 같네요. 멀티를 2개 넘었고요. 멀티 2개 돌리다가 게임 끝날 것 같습니다.
<laughs>
본진의 일꾼 개수 한번 볼 수 있을까요?
딱 맞췄어요.
자, 20마리와 24마리의 차이. 파랑분께서는 뭐야, 한 마리 어디갔어?
우리 또 난드라라도 기풀신 아닙니까? 며칠 전에도 기풀하다 걸렸었죠. 어제 맞나요?
<laughs> 질럿이 죽였다.
질럿이 probe를 죽였고요.
<laughs> 한 마리가 갑자기 뒤로 뭔가 하고 봤더니 질럿이었어.
난드라라가 그 어제 그 빨모에서 그죠? 또 누가 봐도 기풀인 플레이를 보여줬던 빼도 박도 못하죠.
<laughs> 그 D자 모양 그거요?
디그를 뒤집어 놓은 모양이라고 해야지.
걔 D잖아.
저희가 웃으면서 말하고 있긴 한데 언젠가부터 난드라라가 없어질 수도 있어요.
이거 수정탑이랑 똑같. 어,
자, 지금 일꾼의 수가 10마리 정도가 차이 나는 것 같은데.
빨간색이 뭐가 오고 있거든요. 아, 일꾼이군요.
자, 지금 수정탑 저거 깨지면 큰일 나요. 전기세 안 내는 거예요.
서로 때려. <laughs> 아, 웃겨. <laughs> 에이고야, 누가 먼저 지금.
이게 포토를 깔기도 좀 그래서.
네, 포토를
오른쪽에 지금 엔춘이 오른쪽 좀 보여주실래요?
안 해.
오른쪽 빨간 색깔 뭐 들어온 거 있잖아요. 건물 짓고 있는 것 같은데요.
가스 지었어요. 그리고 위쪽에다가는 아니 이것이 뭐요.
좋은데요, 예언자? 예언자죠. 이건 무조건 예언자죠.
설마 공허 포격기를 뽑진 않겠지.
자원이 있는데도 아직까지 생산을, 예, 지금 들어갔고요.
예언자가 여기서 나왔네요.
만약 공포가 나온다면 저 가스는 없.
저럴 거면 한 마리를 먼저 가지 말고 기다렸다가 차라리 두 마리 같이 가는 게 나을 수도 있습니다.
기다리네요.
근데 이 예언자가 좋은 선택이긴 합니다. 그죠?
그렇죠. 이게 건물 공격은 안 하죠. 그럼 건물 공격을 누가 하지?
건물 공격합니다.
하나요?
예, 공중공을 못하는 거죠.
네.
모선.
무슨 뭐하죠? 단축키 잘못 눌렀어요!
<laughs> 모선 봤다. 아, <laughs> 점사해야죠.
지금 F를 누르셔야 되는데 지금 R을 누르신 것 같아요.
아, 일꾼 죽는다.
이거 일꾼 다 죽어요. 무선에게 다 죽이는데요, 이거?
<laughs> 모선핵이랑 추적자가 합동으로 지금 죽이고 다니고 있어요.
밑에 쪽을 좀 보여주시고 옆쪽을 저같이 잡지 마시고 저 밑에 쪽 좀 잡아주세요.
<laughs>
<laughs> 우리 팀은 저기 있다.
자, 이게 바로 노예. 자, 어서 싸워라. 당장. 그리고
<laughs>
자, 이게 참 안타까운 현실입니다.
세 개 모였고. 이분은 아시는 것 같아요, 모드를. 예언자 여기 한 마리 가만히 있고.
두 분 다 모두는 알고 계십니다. 근데 중요한 건 이제
머리 싸움이죠?
그렇다 볼 수도 있겠고. 어떻게 보면 멀티를 많이 하신 게 현명한 판단이셨을 수도 있겠네요. 위쪽에 스키타일러.
가끔
여기는 모선에 하나밖에.
이 모드를 보면 가끔 극단적인 생각이 들긴 해요. 정말 극단적인 생각.
예, 예언자 좋은 선택입니다.
정말.
예언자.
그렇죠. 근데 그 전에도 끝낼 수 있는 아주 좋은
가스가 좀 부족하긴 한데
일꾼. 아, 자기 거 때리고 있어요. 자, 전기세 안 냈습니다.
저거를 유닛을 좀 더 빠르게 따라갈 수는 없나요?
아, 잠시만요.
옵저버?
잠시만요.
예?
아니 씨. 아, 너.
아, 뭐 하세요 또?
아니, 이거 분명 40초는 나와야 될 거 아니야, 이거.
아, 진짜.
아, 뭐 하시냐고요 맨날 하루에 한 번씩.
아, 넌 진짜 왜 그러냐, 너 진짜.
아니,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잖아.
아니, 어디에도 그러고, 씨. 진짜 대단하다, 너 진짜.
아,
오늘은 또 뭐가 문제입니까 도대체?
그냥 게임 시간만 다 사용되고, 사용 시간은 20.
뭐라는 거야?
몰라요.
그러니까, 게임 사용 시간하고 컴퓨터 사용 시간이 있는데, 거기에 게임 사용 시간이 먼저 달아가지고, 아무
가서 1,000원 더 내고 와.
기다려봐.
이러면 또 옵저버를 내가 잡아야 되잖아.
제가 할게요. 안 걸려서 못하겠네.
아, 그럼 감사합니다.
아직까지 멀티 있는 거는 지금 모르시는 것 같기도 하고요.
끝난 것 같네요. 지지할게요라는. 약간 극단적인 선택이 있다면 일꾼만 가가지고 공격을 하는.
그쵸. 근데 이게 또 저희가 자주 하던 맵이 아니라서 시청자분들께서도 어색한 맵이셔서 또 아무래도 확신이 안 선 걸 수도 있어요. 많이 해본 맵이면은 갈 수가 있는데 또 많이 안 해본 맵이니까 섣불리 가기가 좀 힘들 수도 있죠.
그렇긴 하죠.
확장 모드 설명을 저희가 맨 처음 봤어야 되는데 못 봐서 죄송합니다. 지금 잠깐 보도록 하고요. 예, 별거 없고요.
그러고 보니 아까 전에 그거 유닛 이동 뭐였죠?
아, 예, 그걸 봤어야 되네. 그러고 보니까.
<laughs>